자, 이번 시간에는 해제 강의입니다. First Mover and Fast Follower에 대한 해제 강의인데, 이 본 강의에서 여러분들한테 내가 내준 그 써보기, 글 써보기 숙제가 있죠. 이거에 대한 일종의 모범 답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복습을 한 번 더 하는 그런 의미도 있겠죠. 자, 한번 볼까요? 자, First Mover에 대한 용의를 정의하라고 했으니까, First Mover란 맨 처음 움직이는 사람이나 기업을 뜻하는 용어죠. 어떤 분야에서의 선구자 또는 앞선 기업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패스트 팔로워는 뭘까요? 패스트 팔로워는 사전적인 의미로는 빠르게, fast니까 빠르게, 팔로워, 뒤따라가는 사람이나 기업을 뜻하는 용어죠. 그 first mover의 강력한 경쟁자 또는 경쟁 기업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first mover의 예로 우리가 애플사를 들었고, 이 fast follower의 그 예로 삼성 전자를 우리가 예로 들었죠, 지난 시간에. 자, 여러분이 first mover가 되기를 원한다면은 수많은 실패를 각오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길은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가는 거겠죠. First 펭귄처럼. 그러나 모두가 퍼스트 무버가 될 수는 없고 또 그럴 필요도 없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모두가 first mover가 될 수도 없고 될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도 그 fast follower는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다고 fast follower라고 해서 그저 first mover의 뒤만 졸졸 쫓아가서는 영원한 2인자에 머물게 됩니다. 끊임없는 노력으로 first mover를 이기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시작은 미미하였으나 그것 끝은 창대하리라. 창대란 말은 아주 아주 번창한다 이런 뜻이죠. 이건 성경에 나오는 말입니다. Fast follower들이 새겨들어야 할 구절입니다. 용어해설을 보면은 그 본문에 나오는 좀 어려운 용어들이랄지 어려운 단어들을 해설을 해놓은 겁니다. 거기 보면은 추앙이란 말이 나오죠. First penguin에 대해서 그 무리에서 추앙을 한다, 예, 이렇게 썼는데 그 추앙은 높이 받들어서 우러러 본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트렌드, 영어인데 트렌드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건 원래 어떤 물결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최신 유행이나 최신 어떤 경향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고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high risk, high return, high risk, high return.
고위험 고수익, 고위험이니까 위험률이 높을수록 고수익, 수익도 많다, 이런 뜻이지요. 그 다음에 본문에서 벤치마크라는 용어가 나왔는데 이 벤치마크는 어떤 판단이나 어떤 판정을 하기 위한 기준 또는 어떤 성과를 재는 기준, 이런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기업들을 벤치마크한다 하면은 다른 기업들의 장단점을 잘 분석을 해서 나한테 유리한 점은 취하고 또 불리한 점은 버리는 그러한 것들을 벤치마크라고 합니다.